우리 구걸하지 않아. 당당한 방송이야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<laughs>
이게 인터넷에서도 많이 이제 나오는데 고노부 이제 업무 강도가 좀 센지.
네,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.
예.
나누어서 <laughs> 생각을 해봤는데 뭐 어떤 거냐면 수행하여야 하는 일 자체가 업무 강도로서 힘든가라는 생각을 해봤는데 당연히 그렇진 않습니다.
예. 예. 아.
왜냐하면 진정 사건이 접수가 되면 전화를 해서 부르고 이야기를 해서 들어보고 맞으면 시정 지시를 하는 게 전부인데 일 자체가 힘든 건 전혀 없습니다.
예.
두 번째로 일이 어려운가에 대한 생각을 해봤는데 일은 분명히 어렵습니다.
음. 예.
그거는 분명히 맞는 것 같습니다.
아,
법 조문을 알면 일이 해결이 가능해야 되는데 세상에는 너무 많은 이제 일들이 있으니까 도저히 적용이 안 돼서 좀 어려운데, 그렇죠.
예. 예. 아, 그쵸. 법의 해석 문제에 있어서.
네.
힘든 건 이제 진정인 피진정인 고소인 피고소인이 깽판 치는 사람들이 <laughs> 있으면 사실 스트레스를 많이 받긴 하지만 그렇게 인터넷에 나오는 것처럼 거의 수형자에 버금가는 <laughs> 그런 정도의 삶을 사는 건 당연히 아니고,
예. 예. <laughs> 예. 지금 뭐 커뮤니티 보면 난리예요. 고용노동부 못 쓰게 하려고.
그래서 이제 여기에 대해서 이제 요즘 나오고 있는 건 이건 저만의 생각이 아니라 이제 모든 사람들의 생각인데 2019년 정도를 기점으로 노동부의 근무 여건에 대한 게 이제 바닥을 치고 이제 개선이 좀 되고 있습니다.
예.
이제
아, 이제 올라오고 있다.
아, 네네네.
좋은 쪽으로.
한창 2019년 초만 해도 정말 저렇게 해서는 조직이 유지가 될까 좀 <laughs> 고민들을 많이 하셨댔는데 지금 뭐 거의 한 7,000명 정도 되거든요.
<laughs> 예. 예. 많이 충원이 됐죠.
7,000명인데 거의 매년 400-500명을
음,
그렇죠.
푸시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
아,
예.
2019년 말부터 해서는 특히 지청, 옛날에 이제 센터 천국 지청 지옥 그게 좀 많았는데 이젠 특히 지청이 근무 환경이 많이 좋아졌습니다.
예. 예.
음.
정말 선발을 최근에 많이 한 게 2018년도에 9급 520명, 그다음에 7급 100명, 그다음에 2019년도에 9급 270명, 7급 또 100명, 그다음에 2020년 올해도 9급 이제 400명, 뭐 7급도 70명 가까이 선발하니까 최근 3년간 뭐 1000 몇백 명을 증원을 한 거예요.
그러니까요. 네네. 그쵸. 그렇죠.
그래서
엄청 증원했죠, 진짜 엄청.
네네.
많이 좋아지고 있다.
네네.
예. 그럼 일하시면서는 언제가 가장 힘들었나요?
사실 아직 수사나 조사 업무를 하는 게 아니니까 극도로 힘든 건 아닌데 약간 좀 이게 뻔한 말 같아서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 좀 고민을 했는데 자기가 판단을 하거나 결정을 해야 될 때가 그렇게 힘든 일인 줄 몰랐어요.
네. 아, 판단하고 결정.
아,
왜냐하면 시키는 것만 하는 게 이제 하급자의 도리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결정을 하거나 뭔가를 해야 될 순간이 가끔 있었거든요.
네. 그렇죠.
그럴 때는 내가 능력이 있고 내가 지식이 없으면은 참 힘들고 좀 휘둘리기도 하고 좀 고난스럽구나 생각을 했는데요.
네.
결정을 하는 순간이 근로감독관에겐 굉장히 많습니다. 이
아.
음,
사람 말도 맞고 저 사람도 말도 다 맞기 때문입니다.
<clears throat>
그래서 그걸 결정을 하더라도 상대방이 불만을 제기하거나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?
그렇죠.
이제 이럴 때를 자기가 지식이나 경험이 없으면 대처를 할 수 없기 때문에 결정을 하는 부분이 참 힘듭니다.
네. 네.
네.
그렇죠. 이 노동 환경이나 이 사회에서 되게 다양한 일들이 있는데 나는 아직 접해본 경험이 없는데 이거를
그쵸, 그쵸.
그렇죠.
법조문에 의해서 이거 내가 결정을 내려야 되고 이거에 따라 또 여러 사람들의 이권이 갈려있기 때문에 참 힘드실 것 같습니다.
음, 네네.
고용노동부는 되게 전문성이 진짜 요구되는 직업 같아요, 정말로.
그렇죠. 예.
네네.
안 그래도 그 전문성이 있는 분야라는 거에 대해서 가기 전에는 별 그렇게 생각을 하지 않았거든요. 왜냐면 노동법률이란 게 뭐 얼마 되지도 않고 뭐 어려운 게
예.
음,
뭐가 있어 생각했는데 가보면 요즘 왜 노무관리 전문가가 민간에서도 많이 필요한가가 많이 느껴지더라고요. 분명히 전문적인 영역이 맞는 것 같습니다.
음, 네.
많은 직렬 중에 노동부를 선택을 왜 하셨는지 7급, 9급 둘 다 고용노동부를 선택하신 것 같아서 다른 직렬은 혹시 생각을 안 해보셨나요?
직렬을 많이 바꾸기도 하고 다른 직렬도 많이 생각해봤지만 사실 제일 관심 있던 분야이기도 하고 또 이런저런 이유로 많은 분들이 저한테 권해주는 분야였기 때문에
예. 예.
아,
특히 또 노동부는 근무 환경에 있어서 어떤 독립성과 자율성이 크게 보장이 됩니다.
아.
윗사람이랑 일할 일이 없고 그냥 자기 일은
<laughs>
아, 되게 좋네요.
<laughs> 자기 일은 자기 일이거든요.
예. 예.
그냥 그걸로 뭐 이렇게 층층이 이렇게 계급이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자기
음, 아,
아.
일은 자기 일인 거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저도 이제 나이가 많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이 좀 좋게 생각됐는데
예. 예.
음,
예.
독립적인 업무, 또 윗사람의 지시가 아닌 자기 스스로 자기 일정을 관리할 수 있는 그런 직렬을 찾으신다면 고용노동부에 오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
음.
아.
지금 답변해 주신 게 저희가 기존에 받았던 질문 중에도 고노부에 필요한 자질이나 어떤 성향이 좀 맞을 것 같냐 이거에 대한 충분한 답변이 되지 않았을까
예. 예. 음.
네, 맞습니다.
싶습니다.
예,
네.
네네.
그러네요.